안녕하세요. 아동권리보장원 제2기 서포터즈 돋을볕팀입니다. 여러분, 아동권리보장원에서 아동학대 예방을 위한 소중한 다짐과 약속을 한데 모으는 아동학대 예방 다짐 한 호흡 챌린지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기간은 5월 21일까지 진행되며 이벤트 경품은 추첨을 통해 30명에게 아웃백 외식 상품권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아동학대 예방 다짐 한 호흡 챌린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동학대 예방 다짐 한 호흡 챌린지는 호흡을 끊지 않고 한 번에 다짐문을 읽는 챌린지입니다. 첫 번째, 내가 속한 유형의 아동학대 예방 다짐문을 확인합니다. 아동, 일반 성인, 신고 의무자로 나뉜 세 가지 다짐문은 아동권리보장원 인스타그램 게시물 혹은 영상 끝부분에 나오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두 번째, 챌린지 필터를 사용하여 한 호흡 챌린지를 촬영합니다. 아동권리보장원 인스타그램 프로필에서 필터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필터 선택 후 사용해보기로 영상을 촬영합니다. 영상 촬영 시 핸즈프리로 설정하면 손쉽게 촬영이 가능해요. 세 번째, 촬영한 챌린지 영상을 개인 SNS에 필수 해시태그와 함께 업로드합니다. 네 번째, 개인 계정에 업로드한 콘텐츠 링크를 구글 폼으로 필수 정보와 함께 제출하고 친구들에게 챌린지를 소문내면 이벤트 참여 완료. 구글 링크는 아동권리보장원 공식 인스타그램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앞서 언급했던 유형별 아동학대 예방 다짐문입니다. 위 내용은 아동 다짐문이며 만 18세 미만이신 분들이 참여하면 됩니다. 다음은 일반 성인 다짐문입니다. 마지막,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 다짐문입니다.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란 무엇일까요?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는 직무를 수행하며 아동학대를 쉽게 발견할 수 있는 직업군의 사람입니다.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는 아동학대를 발견하거나 의심이 있는 경우 즉시 112에 신고해야 합니다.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의 직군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동학대 예방 다짐 한호흡 챌린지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며 오늘 10일 21시 돋을볕의 한호흡 챌린지 일반 성인 다짐문이 업로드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